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clears throat> 여호수아 일 장 일 절로 구 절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 일 장 일 절로 구 절 말씀, 제가 일 절 읽습니다. 여호수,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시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일러 가라사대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으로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땅으로 가라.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무릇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을 내가 다 너희에게 주었노니 곧 광야와 이 레바논에서부터 큰 하수 유브라데에 이르는 헷 족속의 온 땅과 또 해지는 편 대해까지 너희 지경이 되리라. 너희 평생에 너를 능히 당할 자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마음을 강하게 하라. 담대히 하라. 너는 이 백성으로 내가 그 조상에게 맹세하여 주리라 한 땅을 얻게 하리라. 오직 너는 마음을 강하게 하고 극히 담대히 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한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가운데 기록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라. 네가 형통하리라. 다 같이요. 내가 네게 명한 것이 아니냐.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라. 두려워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이 본문 말씀의 시작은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주신 명령으로 시작됩니다. 한마디로 요약하면 너는 이 백성을 이끌고 요단강을 건너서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을 정복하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런 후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이 아주 특이합니다. 일 장 육 절에 보니까 마음을 강하게 하라, 담대히 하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본문 안 보여주셔도 됩니다. 칠 절에 보니까 오직 너는 마음을 강하게 하고 극히 극히 담대히 하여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구 절도 여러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라. 두려워 말며 놀라지 말라. 이 새벽 시간에 여러분 꼭 말씀을 펴주시기 바랍니다. 어떻습니까? 표현만 다를 뿐이지 놀라지 말라, 두려워 말라, 담대히 하라, 마음을 강하게 하라. 똑같은 말을 부정어법으로나 아니면 긍정어법으로 표현하는 것뿐이지 똑같은 의미입니다. 이것을 자그마치 여러분들 한번 헤아려 보시면 알겠지만 열 번씩이나 반복적으로 말합니다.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렇게 열 번씩이나 반복해서 말씀을 하신 것일까요? 이것은 역으로 보면 그만큼 지금 여호수아가 두려움과 놀람에 사로잡혀 있다는 반증이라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았으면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을 열 번씩이나 반복할 이유가 없는 것이죠. 왜 여호수아는 지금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었을까? 우리는 질문을 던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호수아 일 장 일 절이 그 이유를 우리에게 조금 열어 보여줍니다. 자, 일 장 일 절 한번 보시면 모세에 대해서 어떻게 소개하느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라고 되어 있습니다. 영어 성경을 보면 여호와의 종 모세를 Moses, the servant of the Lord, the servant. 옛날 우리 영어 공부할 때 아시지만 정관사, 정관사 the가 붙었다는 것은 그밖에 없다, 유일하다 할 때 붙는 단어가 the입니다.
의미를 따지자면 여호와 하나님에게 있어서 모세와 같은 종은 모세밖에는 없다는 것입니다. 모세가 유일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호수아에 대해서는 어떻게 표현하고 있죠? 일 장 일 절에 보니까 모세의 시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끄는 지도자였던 모세의 시종, 영어 성경을 보면 Moses aide, 돕는 자, 어시스턴트, 조력자, 보조자라는 뜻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의 지도자의 어떤 면에서는 보조자, 비서라는 역할, 아, 대단하죠. 그러나 the servant of the Lord, 여호와의 바로 그 유일한 종 모세와는 비교가 안 되는 그런 위치입니다. 그 위대했던 하나님의 종, the servant of the Lord, 모세도 이 백성들을 감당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그 모세가 죽고 이 백성들을 이끌고 모세가 하지 못했던 요단강 건너서 가나안 일곱 족속을 치고 그 땅을 정복한다는 것, 얼마나 두려운 일입니까? 지난 사십 년간 소위 말해서 산전수전 다 겪었던 여호수아였지만 막상 이 역할이 그에게 주어졌을 때 그에게 두려움이 임했습니다. 그의 심령 속에 하나님 저 자신 없어요. 여러분, 한번 말씀을 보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이런 여호수아에 대해서 책망하지 않습니다. 야단치지 않습니다. 도리어 위로하고 격려하고 용기를 불어넣어 주십니다. 괜찮다. 두려워 말라. 놀라지 말라. 마음을 강하게 해라. 담대하게 하라. 한 번 안 되면 두 번, 두 번 안 되면 세 번, 열 번씩이나 하나님께서 기다리시며 힘을 주시며 반복적으로 격려하시는 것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왜 너는 마음을 강하게 해야 되며 담대할 수밖에 없는지 근거를 제시합니다. 그것이 육 절에 나오죠. 육 절 한번 보시겠습니다. 너의 평생에 너를 능히 당할 자 없으리니 왜냐하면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라.
구 절에도 역시 하나님 다시 반복하십니다. 내가 너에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라. 두려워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나 여호와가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와 함께 하느니라. 그러므로 두려워 말고 놀라지 말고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위로가 있습니다. 그 위대했던 믿음의 용사였던 여호수아, 저들은 우리의 밥이라고 당당하게 외치면서 두려움에 떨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격려하며 도전 주었던 믿음의 용사 여호수아, 그도 막상 눈앞에 현실을 닥쳤을 때는 어떻게 내가 이것을 감당할까? 어떻게 내가 이 요단강을 건널까? 어떻게 내가 저 가나안 일곱 족속을 이길까? 그것이 자신의 현실이 되니까 그 위대했던 믿음의 용사 여호수아도 두려움에 떨었다는 것입니다. 하물며 저들은 오죽하겠습니까? 어떤 면에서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위로가 있습니다. 여호수아도 두려워했구나. 또한 위로가 있죠. 그런 여호수아를 책망치 아니하시고 열 번씩이나 반복적으로 그에게 용기와 위로와 격려를 거듭거듭 부으신 하나님, 하나님 나를 책망치 아니하시고 나의 연약함 때문에 실망치 아니하시고 오히려 나를 따뜻하게 격려하며 힘주시며 그리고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가 선자리에 내가 함께 할 것이고 내가 결단코 떠나지 않을 것이고 결단코 너를 포기하지 않을 것이고 결단코 너를 버리지 아니하겠다. 그 하나님께서 오늘도 살아계셔서 바로 나의 주님이 되신다. 이천십구 년 정말 우리 앞에 놓인 요단강, 그 물살이 얼마나 강할지, 어디에서 소용돌이가 일어날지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두렵습니다. 그러나 능력의 주께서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 내가 너를 붙들겠다. 그러므로 놀라지 말라. 두려워 말라. 내가 너의 서는 자리에 함께 서겠다. 이 약속의 말씀을 믿고서 우리는 담대히 믿음의 발걸음을 내디는 이천십구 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 후에 이 약속을 주신 후에 하나님께서 한 말씀을 더 주시죠. 여호수아 일 장 칠 절로 팔 절 여러분 다 같이 한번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너는 마음을 강하게 하고 극히 담대히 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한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가운데 기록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라. 네가 형통하리라. 하나님이 하실 일은 무엇입니까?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너를 떠나지 않겠다. 너를 지키겠다는 약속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말씀하십니다. 너도 할 일이 있다. 너도 할 일이 있던데 바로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며 그 말씀이 네 입에서 떠나지 않게 하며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그 기록된 말씀대로 지켜 행하는 것, 그것은 네가 해야 할 일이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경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종종 우리에게는 하나님 왜 저와 함께 하지 아니하십니까? 하나님 함께 해 주시겠다는 약속 주셨는데 왜 함께 하지 아니하십니까? 라고 우리는 종종 불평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나는 네 옆에 있겠다는 약속 그대로 너 옆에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나는 너의 옆에 있는데 네가 자꾸만 나로부터 멀리 떠나서 너의 길을 가고 있기 때문에 내가 너를 돕기 위하여 너 옆에 있는 것을 네가 경험할 수 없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자신은 하나님과 동행하지 아니하면서, 자신은 하나님과 함께 하지 아니하면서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경험하며 누리겠다는 것은 그것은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누리기 위해서는 우리도 그분과 함께하며 그분과 동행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 방법은 다른 것 없습니다. 그분이 가리키는 대로 걷는 것이고, 그분이 멈추는 곳에는 나도 멈추는 것이고, 내 뜻, 내 생각, 세상의 판단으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오직 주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따라 그 말씀에 나의 발걸음을 실을 때만 그 자리에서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온전히 맛볼 수 있고 경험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번 이천십구 년 신년특별 새벽기도 주제를 제가 바로 주님과 함께하는 말씀으로 새롭게라 정했습니다. 매일 새벽마다 말씀과 동행, 말씀과 형통, 말씀과 거룩, 그리고 말씀과 열정, 뜨거움, 이 네 번에 걸쳐서 시리즈를 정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여러분 정말 한번 주님 앞에 약속해 보십시다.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동행함으로 그 말씀이 내 입술에 담기고 그 말씀이 내 삶을 주관하고 그 말씀이 내 발걸음을 온전히 인도할 때에 우리 여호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요단강이 열리고 정말 불가능할 것 같았던 가나안 일곱 족속들이 무너지고 하나님께서 온전히 책임지시는 그 놀라운 은혜, 내 영혼이 부흥되고 내 영혼이 말씀으로 새로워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는, 정말 나의 평생의 신앙생활에서 이와 같았던 여호와 하나님의 동행하심을 맛본 적이 없었는데 이 말씀이 사실이었다는 것을 여호수아가 수천 년 전에 지나간 과거의 역사가 아니라 바로 오늘날 나의 살아있는 역사로 경험되는 그러한 간증이 터져나오는 저와 여러분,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첫날을 말씀으로 동행하며 말씀과 출발하는 여러분, 삼백육십오 일 마지막 십이월 삼십일일 송구 영신 예배 드리는 그날까지 주님의 말씀에 사로잡혀서 뚜벅뚜벅 주님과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